안녕하세요. 매일 연습만 하는 화가 유창환입니다. 이번에는 원기둥 실린더에 대해서 어, 참고가 될 만한 그림을 해보겠습니다. 음, 샤워기 헤더 부분인데요. 이게 원기둥을 잘라 놓은 형태예요. 그리고 손잡이도 원기둥을 약간 응용한 그런 형태이고, 그걸 참고로 해서 스케, sketch를 하신 다음에 sketch를 하신 다음에 어, 처음에는 이제 흐리게 칠하셔야죠. 흐리게 칠을 하시고 가능하면 최대한 밀도 있게 촘촘하게 해주세요, 연필은. 그리고 보시면은 그 스테인레스나 빛을 반사하는 그런 반사체라고 하거든요. 빛을 반사하는 그런 반사체의 특징은 주변을 거울처럼 비춰요. 근데 그게 뭐 명확하지는 않지만 뭉개져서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그 반사체의 특징은 주변의 그런 빛이나 색감을 반사를 한다는 거예요. 포인트를 아시고 작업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원기둥처럼 어떤 강약이, 색감의 강약, 그레데이션이 딱 정해져 있어요. 단순하게 원기둥을 그리실 때는 크게 뭐 그릴 게 없는데, 사물로 이제 응용해서 들어가려고 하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약간 그 시지각적인 충돌 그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지금 실린더를 옆에 두고 실린더를 이용한 지금 샤워기 헤더 부분을 지금 그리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이 비로 sketch를 하고 이 비로 흐린 부분을 칠했어요. 그 다음에 사 비 연필로 진한 부분을 지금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도구는 이 비, 사 비, 샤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도구는 자기가 선호하는 그런 연필들을 준비하셔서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부드러운 솜이나 면봉, 휴지 이런 걸로 부드러운 면은 그런 식으로 좀 문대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끔 어, 소질이 있냐 없냐에 대한 그런 질문이나 고민이 있는데, 사실 모든 예술 분야는 그 취미가 있냐, 흥미가 있냐, 관심이 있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것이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접근하기가 사실 쉽지 않죠. 이제 그림을 그리시다 보면 기능적인 것도 있고, 작품으로 가다 보면 철학적인 부분도 또 연, 연결이 돼야 돼요. 그러면 책도 많이 읽으시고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지식을 접하셔야지 다양한 아웃풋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겠죠. 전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칠하면서 이거 빛을 반사하는 거 이런 것도 사실 지금 보시면 색감으로 거의 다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묘사라기보다는 색감의 변화를 표현하는 거죠. 묘사라는 거는 시각적으로 어, 사실적인 느낌을 좀 만들어주는 거. 근데 사실적인 거는 이제 디테일한 어떤 그런 묘사, 그럼 결과적으로는 시간하고 연결이 돼요. 어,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해서 세부적으로 자꾸 그리면 묘사가 좀 더 깊이 들어갈 거고, 그러지 못하면 중간 정도에서 끝낼 수도 있고, 그리고 그림자 같은 거 그런 거는 사실 중력이나 그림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중력, 그림자, 명암이, 그림자는 결과적으로 명암이죠. 빛이 있음으로 해서 사물에 보여지는 어떤 그런 어둡기. 그러니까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사물보다 너무 진하게 하시면 사물이 오히려 깨지죠. 그러니까 그림자는 흐리게 해서 어, 명암의 구분 정도 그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큰 틀에서 어, 그레데이션을 표현을 하시고, 큰 게 나오면 그 다음에 중간 톤을 찾아서 또 나눠주시고, 중간 톤을 칠하면 어두운 부분이 흐려지니까, 약해지니까 어두운 부분을 또 칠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쌓아가시는 거예요. 색감을, 그레데이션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색감을 계속 쪼개 들어가고 있죠. 헤더 부분 위주로 하고, 마지막 그 헤더 부분 밑부분에 이제 지금 그리는 그 물방울은 서비스예요. 사실상 물방울에도 주변의 모든 사물을 그 왜곡해서 어, 비춰지죠. 형태에 따라서 그 왜곡되는 정도가 심해지고 덜하고 그런 차이는 있지만은, 투명체에서는 주변의 사물들이 약간 왜곡이 돼요. 자, 실린더를 응용한 샤워기 헤더를 지금 그려봤어요. 그런데 실린더하고, 그러니까 원기둥하고 지금 헤더 부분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저 손잡이가 됐든 헤더가 됐든 원기둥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초를 바탕으로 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물방울 같은 것도 뭐 재미 삼아서 하나 넣어주는 것도 괜찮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